자, 유튜브 까리한자덕의 드래그 자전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프레임.
자, 드래그 블루버드 full carbon 프레임.
네, 그 다음에 stem.
시마노 프로 120mm 전용 타켓.
네. Handlebar.
RX1 언노운 카본 drop bar aero.
네. 브레이크는 몰라. 뭐 듣본가?
네.
그 다음에 바테이 자이언트 리브.
바테이브 자이언트 리브. 자, 브레이크 울테그라.
브레이크 arm 무려 울테그라.
자, wheelset 롤프 프리마.
롤프 프리마 FX. 그 다음에 크랭크.
자, 그리고 크랭크 듀라에이스.
에 이제 스기노 75 chainring.
자, 체인 이즈미 V.
이즈미 V. Cog랑 lock ring은 듀라.
타이어.
15T.
프론트 슈발베 프로원.
슈발베 프로.
검은 타이어. 리어는 벨로또.
Rear는 벨로또 루트 얼티메이트지.
그리고 페달 시마노 540?
뭐 페달 540.
50, 550 아니에요?
뭐 어쨌든 시마노 클립 페달.
오.
그 다음에 안장 산마르코 아스피데
자, 안장 산마르코 레이싱. 자, C4 전용 C4 카본.
구라 스티커 있고요.
자, 이제 스티커.
자, 너구리랑, 자, 구라랑, 뭐야, 뭐 스티커가 이래 많아.
자, 반대쪽. 자, 여기도.
예.
자, 단차 소개 끝. 자, 이제.
자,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 cleat 호환 안 되지 않냐?
자, 드래그 주행 영상.